일어서고 계속 가, 계속 가. 돌지마, 돌지마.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자, 이제 풀자. 갖고 내려갈 준비. 속도 줄이고 천천히 줄이고 예쁜 표정. 어, 됐어. 또 따라가다가 지금 덜렁덜렁 하고 있으면 안 돼. 자연스럽게 바닥을 긁고 가야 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가 뭘까? 잘 생각해봐. 부드럽게 바닥을 긁고 가야 돼. 복복복복 긁으면 안 돼. 무게중심을 잘 활용해서 바닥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긁고 가야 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긁고 가. 자연스럽게. 속도 내지 말고 자연스럽게 계속. 더 와, 더. 잘하고 있어. 빠져나와. 가만히 있어. 계속 가, 가, 가. 빠져나와. 아니, 돌지 말고 빠져나와야 돼. 빠져나와야 돼. 아, 손 흔들어. 안녕. 그대로 지나가. 끝까지 가.